기도학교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가정을 위한 기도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이죠. 우리 삶을 지탱하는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가정은 세상에 줄 수 없는 위로와 또 격려와 사랑과 이러한 위로가 있는 공간이 바로 가정이죠. 근데 가정이 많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통계청 자료를 보니까요, 한 해 이혼하는 건수가 십일만 건이 넘고요. 이 중에 황혼 이혼이 삼십 퍼센트, 또 결혼하고 오 년 미만에 이혼하는 가정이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가정의 문제는 단순히 이혼의 이야기만이 아니라요, 가정 안에 있게 되어진 폭력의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아동학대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정의 위기는 교회의 위기와 연결되고요. 또 사회의 위기와도 연결됩니다. 빈자의 어머니라 부르는 마더 테레사 수녀가 있습니다. 노벨 평화상을 받은 이후에 한 기자가 이렇게 물어요. 세계 평화를 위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집에 돌아가 가족을 사랑하세요. 세계 평화라는 게요, 뭐 거창한 담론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가족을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부부는 사랑해야 될 가장 가까운 이웃입니다. 자녀는 하나님 맡겨주신 선물이죠. 안셀름 그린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가족 모두가 큰 고통을 받는다. 그것은 마치 큰 나무가 뿌리째 뽑히는 것과도 같다. 그러니 모두가 상처 입은 채 절뚝거리며 살 수밖에 없다. 이게 우리가 가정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그 이유이죠. 첫 번째, 믿음의 가정을 세우라는 거예요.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섬겨야 하죠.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후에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죠. 가족이 신앙생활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참 복입니다. 못된 신앙을 가진 자녀라도 나중에 사춘기를 지나며 영적인 방황을 하기도 하죠. 가족 안에 이 믿음이 다르다고 그러면 이것 때문에 갈등하는 일이 왕왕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다 마친 이후에 백성들 앞에서 이제 세겜 언약을 행하는데 그때 이렇게 말을 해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너희는 섬길 자를 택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두 번째로 가정에 충실하라는 거예요. 디모데전서에 보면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겠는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교회 일을 한다고 가정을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거죠. 남편과 아내, 자녀를 향한 사랑과 책임, 이거 소홀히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집에 끼니를 거르는 남편이나 자녀를 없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족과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외식도 좀 하시고요. 여행도 좀 다니시고 가정에 충실해야 합니다.
두 번째, 갈등을 해결하라입니다. 성경에서 본이 되는 가정의 모델을 찾아보라 하면 누구를 소개할 수 있을까요? 딱 집어내어 이 가정을 보라 말할 수 있는 가정이 사실 없어요. 이게 우리가 살아내는 삶의 실제이고요. 성경 속의 사람들도 그렇게 몸부림치며 살았다는 거예요. 가정은 갈등하기 마련이죠. 그러나 갈등을 녹여내고 화해를 만들어내는 것, 그게 가정의 아름다움 아니겠습니까? 시기심을 성찰을 먼저 해야겠습니다. 태초의 살인사건 우리가 잘 알죠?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하나님 아벨의 제사는 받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거든요. 가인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요, 자신의 열등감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벨을 시기한 거죠. 그가 갈등을 해결한 방법은요, 폭력이었죠. 가인은 아벨을 이긴 것 같았지만 그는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형제는요, 어릴 때부터 자주 다투죠. 어른이 되면은 부모의 유산으로 다투고 싸우기도 하죠. 심하면 반복하는 이 싸움을 계속하는데 이 진흙탕 싸움에서 승자는 없고 패자만 있는 거죠. 아벨은 목숨을 잃었고요. 가인은 자존감, 평안함을 잃어버렸습니다. 시기심이 드는 사람은 그 사람과 갈등한다 그러면 객관적으로 대화하기가 어렵습니다. 색안경을 끼고 보고 있거든요. 렌즈가 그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과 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시기심을 성찰할 수 있어야만 갈등을 푸는 그 시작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갈등 구조를 이해하라는 거예요. 창세기에 보면 또 요셉과 형들의 갈등 이야기가 나오죠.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요셉을 더 사랑함을 보고 누구를요? 요셉을 미워해요. 요셉과 형들의 갈등은요, 사실 뭐예요? 아버지 야곱과 자식들 사이의 갈등인데요. 형들은 아버지나 어머니를 미워한 게 아니고요, 요셉을 공격합니다. 요셉과 형들이 겪은 이 가족의 갈등은 자식이 부모를 측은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해결될 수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완전한 부모 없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하지 못한 부모를 이해해 줄 수 있어야 돼. 그 마음이 있어야 하는 거죠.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오랜 고난의 시간을 지나서 애굽의 총리가 되죠. 기근이 찾아왔어요. 형들이 곡식을 구하러 애굽에 왔을 때에 이 요셉과 형들의 갈등 이야기가 풀어지죠. 요셉의 동생인 베냐민이 은잔을 훔쳤다, 이런 이유로 노예가 될 위기가 처했습니다. 근데 그때 유다가 자기가 대신 베냐민을 대신해서 노예가 되겠다, 이렇게 자처하죠.
요셉의 동생 베냐민도 야곱이 편애하였던 아들입니다. 그가 가장 사랑했던 라헬의 첫 번째 아들인 요셉을 잃었어요. 그리고 둘째 아들 베냐민은 라헬이 출산하다가 죽었거든요. 베냐민을 향한 마음이 야곱에게 특별한 거죠. 근데 형들은요, 보니까 이제 아버지가 사랑하는 그 아들 베냐민을 더 이상 없애려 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종이 되겠다. 어, 그렇게 자처하고 있는 거죠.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요셉 가정의 요셉과 형들의 갈등은 풀어집니다. 세 번째로 서로 용서하라 이야기합니다. 서로 용서하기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그렇게 하라는 거죠. 많은 부부들이 싸울 때에 과거의 갈등과 상처를 들먹이며 비난하고 싸웁니다. 상처를 더 깊은 상처로 되갚는 그 악순환에 빠지는 거예요. 한쪽에 명백한 잘못이 있을 때에는요, 이게 다른 한쪽에서는 아주 편리한 무기가 되어져요. 흥분한 상태가 되어졌다 그러면은요, 왜 화가 났고 상처를 받았는지 서로 비난만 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요, 흥분이 가라앉을 때까지 좀 이렇게 시간이 좀 필요하고요. 그 이후에 대화를 해야 됩니다. 흥분 상태에서 이야기하면은요, 해서는 안 될 말들, 주워 담을 수 없는 말들을 쏟아내거든요. 그래서 흥분이 가라앉은 다음에 대화를 해야 합니다. 일상의 작은 갈등은 주기도문을 외우는 것만으로도 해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용서를 구할 때는요, 다른 이들을 용서한 것을 기준으로 용서해달라 이렇게 고하고 있거든요. 중년을 신앙으로 승리하라는 거예요. 어, 아브라함과 사라 나이가 많고 늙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라는 폐경했고요. 아브라함도 노년이 되는 신체적 변화를 경험합니다. 칠십오 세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 하나님 약속 믿고 하란을 떠나서 지금 가나안에 왔는데요. 십 년이 시간이 지났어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은 거죠. 자녀 약속을 주셨는데 십 년 동안 일이 없어요. 아니, 일 년만 지나도 이것은 기다리기가, 기다리기가 힘든 이야기죠. 믿음을, 믿음으로 걸어온 이 순례 여정에서 회의가 들 수밖에 없는 시간 아니겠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부부관계에 문제가 생기고 이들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아들을 얻으려 가죠. 이스마엘이 그렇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여종 하갈을 통하여서 자녀를 낳게 되어지고 아브라함과 사라의 긴장 관계가 형성이 되어지죠.
중년의 위기는요, 신앙의 위기가 될 수 있어요. 중년기에 자신의 내면을 조명하는 그런 시간들이 찾아오는데 그 에너지를 영적으로 헌신하는 그 일에 새롭게 쓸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시선이, 에너지가 바깥으로 잘못 표출될 수 있거든요. 가정을 축복하는 거예요. 가정을 위한 축복의 언어는 제가 보니까 시편 백이십팔 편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네 가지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잠언에 말씀하죠. 여호수아도 가나안 정복 이후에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이런 결단을 하죠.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수고한 대로 누리는 가정이에요. 밤새 그무질 해도 빈 그물 끌어올린다 그러면 허탈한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수고하여 얻었지만 그건 누리지 못하고 다 손에서 새나간다 그러면 그것처럼 또 허탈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이 심은 것을 거두는 거 복이고요. 누리는 게 복이에요. 수고한 대로 먹는, 누리는 그 가정 되기 위해 기도하는 거죠. 세 번째는 결실한 포도나무인데요. 열매가 있는 가정의 모습입니다. 결실한 포도나무는 가정을 든든히 세워가는 비유예요. 아내를 결실한 포도나무를 비유하는데요. 아내의 수고가 이런 열매를 맺는 거예요. 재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자녀 교육에 있어서, 또 가정의 어떤 평안함에 있어서 아내의 헌신이 이 모든 기쁨의 열매를 누리게 한다는 거죠. 네 번째는 자녀가 소망이 있는 가정입니다. 감람나무는요, 성장이 좀 더뎌요. 십 년에서 십사 년 정도 자라야 이제 열매를 맺고요. 삼십 년 정도 되면 이제 열매를 많이 맺는다 그래요. 완전한 열매를 맺는데 성경에 보면 감람은 번영과 축복의 상징으로 많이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감람 열매는 식용으로도 기름으로도 치료제로도 다양하게 쓰임새가 있어요. 그래서 자녀를 향한 비유에 있어서 이 감람나무 비유가 이러한 소망을 담고 있는 거죠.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예수님만 섬기는 경건한 믿음 가정 되게 하소서. 땀 흘리는 일터에 수고 누릴 수 있게 하소서.
가정이 평안하게 하시고 갈등의 아픔, 상처들이 치유, 화해 있게 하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올곧게 자라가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그룹 과제 모범 기도문 기도해 주시고 또 예수동행일기 써주시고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재 한 장을 넘겨보시면 가족을 위한 기도문이 있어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이것을 보고 이번 한 주간 매일같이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강의실에 댓글 기도문인데요. 과제에 제출하는 그 칸에 짧은 댓글로 가정을 위한 기도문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의를 마쳤습니다. 이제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예수님만 섬기는 가정 되게 해주시고 또 수고의 열매를 누리며 자녀들이 감람나무와 같은 그 인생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을 축복합니다. 행복한 인생을 꿈꾸지만 우리는 아파하고 갈등하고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건강하고 평안한 가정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 섬기는 경건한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의 열매를 누리기에 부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녀 손들이 주의 은혜로 형통하며 감람나무와 같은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